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 달까지 이 주가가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들과 호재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 조금 아쉬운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을 떠나는 외국인, 어, 십 개월 만에도 순매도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가장 큰 리스크 하나가 있는데요. 이 리스크를 여러분들께서 함께 도와주신다 그러면 우리가 이 리스크를 깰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 초까지는요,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정말로 많고 이러한 이슈들이 우리 주가에 바로 크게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리스크를 말씀을 간단하게만 드리자면, 지금 개인과 외국인, 외인 모두 다 생각하고 있는 바로 이 금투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이 금투세가 실제로 실행이 된다면 일단은 첫 번째로는요, 대기업들과 그리고 이 중소기업에서 어, 상장사들이 이렇게 개인과 외국인 기관들이 주식 매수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떨어지면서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공장 증설이라든지 새로운 사업이 투자금, 이 주식 자체에 대한 변동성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사업들에 대한 투자를 하지 못하게 되죠. 자, 중소기업은 더 심합니다. 뭐 공장도 그렇고요, 바이오주라고 하면은 임상에 대한 부분도 하지 못하면서 새로운 임상이라든지 이러한 실험 자체를 하지 못하게 됨으로써 주가에 대한 영향, 아니 경제 자체가 계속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요, 여러분 주식을 어, 이렇게 상장하는 이유는요, 어, 여러분들께서 매수 매도하면서 이득을 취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 투자금을 가지고 새로운 것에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주식 자체로 성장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정말로 중요하고, 실질적으로 이러한 주식 거래량에 따라서 우리나라 경제에 대한 부분까지 함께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현재 미국에서도 수익을 만들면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미국 자체 법도 탄탄하고 이렇게 영향력 자체, 덩어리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로 생각을 해봤었을 때는요, 지금 금투세를 진행한다 그러면 수익을 만들고 나면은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걷어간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일단 주식에 대한 법 자체가 좀 잘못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식으로 장난질, 이 세력들이 얘기만 해도요, 뭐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잠깐 살다 오면은 엄청난 부자가 되어 있죠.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주식 갖고 장난치면은 거의 백 년 이상의 감옥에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법 자체가 엄청나게 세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요, 이렇게 주식 갖고 세력들이 장난질까지 하면서 세금까지 걷어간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실제로 우리나라 주식을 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저 같은 경우에도 미국 주식으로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이제는 주식까지도 미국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사태가 나와주고요. 거래량 자체가 지속적으로 떨어진다면 경제에 대한 부분까지 무너지면서 현재 모든 부분이 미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간단하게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안 내겠다는 게 아닙니다. 모든 경제학자들이 지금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는 게 작은 금투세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경제 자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저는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국민의힘과 민주당 자, 이 부분에서 정치적 색깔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일단 정치적 색깔보다 사람이 여기서 나와주고 있는 언급을 하고 있는 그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주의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다릅니다. 금투세 폐지를 외치고 있는 건 국민의힘이고요. 금투세를 확대하겠다 아니면 없애겠다. 이 민주당에서는 본인들끼리 자기들끼리 토론회를 지금 계속 언급을 하면서 금투세를 실행한다, 실행하지 않는다에 대한 부분 표를 얻기 위해서 계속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여러분 금투세에 대한 많은 사람들이 폐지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힘이 정말로 필요하고요. 국민청원에 대한 부분을 제가 앞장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누구의 편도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금투세에 대한 폐지, 국민청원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힘을 합쳐줘야지 실제로 정치적인 부분이 아니라 경제도 살릴 수가 있고요. 이 세금 또한 내지 않으면서 이제는요, 미국 주식으로 넘어갔었던 개인 투자자분들까지 다시 넘어오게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요, 이 세금 문제인데 요거까지 걷어간다고 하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진짜로 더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벌써부터 큰 손들은 현재 미국 주식으로 넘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경제가 돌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주식에 대한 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의 경제는 우리가 살려야 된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며 여러분들에게 국민청원 정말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자, 국민청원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 지금 아래 보이시면 여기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지금 바로 아래 여기 두 번째 칸에 금투세 국민청원 보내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아래 보이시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동의, 국민청원에 대한 부분을 동의한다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번째 보이시는 링크 보이시죠? 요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국민청원에 대한 이 동의, 그냥 동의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밖에 나가서 시위라도 뭐 이러한 부분을 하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국민청원에라도 꼭 참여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국민청원에 대한 부분은 참여를 해주신 분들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국민청원 해주신 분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브이아이피 매집주를 무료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는 저희가 정말로 칠 개월 동안 준비한 바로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무료로 모두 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 간곡하게 부탁드리지만요, 국민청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따로 이렇게 브이아이피 종목들 지금부터 오픈하면서 이 종목이 왜 상승할 수 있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큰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드릴 테니까 천천히 영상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세력들은 예전이랑 완전히 다른 패턴으로 주가를 상승시킵니다. 자, 첫 번째로 자사주 소각이라는 공시를 냅니다. 자, 회사가 다시 주식을 사들이기 위해서 주가 가치는 높이고 주식 수는 줄어드니 더 쉽게 주식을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일일이 이 공시를 보지 않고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주식 차트에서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저희가 이전에 눈여겨보고 있었던 매집주 하나가 이번에 대형 자사주 소각 공시를 완료하였습니다. 자, 금액으로는 칠백이십억 이상의 자사주 소각을 결정을 하였고요. 이 종목은 이전부터 삼성과 인수합병 소식이 계속 나와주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에 삼성이 처음으로 인수합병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아시나요? 자, 여러분 이 종목은요, 매집 기간이 정말로 길었지만은 이십 배 이상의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만 오천 원짜리가 이십이만 오천 원까지 큰 상승을 했는데 딱 상승하기 이전에 자사주 소각이라는 공시를 내면서 본격적으로 이십 배 이상 큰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야 될 부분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이 매집주가 삼성에서 인수합병이라는 이러한 이슈들과 함께 가지고 나와주면서 매집주가 정말로 딱 상승하기 똑같은 패턴으로 현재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바로 매집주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거래량이 계속 아래서부터 붙어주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주가를 보시면은 큰 상승과 하락을 하지 않고 계속 박스권에서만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자, 거래량만 폭발적으로 붙으면서 매집 기간만 여러분 총 오 년 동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승력 자체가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매집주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사육구 구육공오로 매집, 매집이라고 딱 두 글자 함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몰릴 수밖에 없고 모든 상승에 대한 패턴, 자사주 소각과 그리고 최근 오 년 동안 매집을 모두 다 완료하였고 마지막으로 삼성에서 인수합병한다는 이러한 이슈들이 계속 나와주면서 총 세 박자가 모두 다 맞아떨어지고 있는 바로 이 매집주 여러분에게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정확히 이십 배 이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충분한 그러한 종목이며 여러분들께서 투자금이 얼마 있으시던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백만 원이시라면 이천만 원, 천만 원이시라면 이억, 일억이라면 이십억, 최소 이십 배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 매집주 여러분들께 함께 해드리면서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왜 지금이 타이밍인지 함께 알려드리면서 이 지금 현재가 왜 중요한지에 대한 부분 설명 간단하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릴 텐데, 이 매집주는요, 테슬라가 비중 높게 기술 협력을 현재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최근에 엄청난 호재가 터졌습니다. 테슬라가 이번 사상 최대 규모 메가팩 공급 계약에 대한 체결을 완료하였다 라고 언급이 나와주었고, 여러분 이거는 정부에서 기가팩토리에 대한 이 테슬라와 민물 작업을 현재 진행을 완료하였다 라는 언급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앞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삼성에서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수한 그 시점에서 딱 상승이 나온 그 시점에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러한 이슈들이 함께 맞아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트에 대한 이러한 모멘텀, 여러분들에게 함께 알려드릴 이 차트에 대한 모멘텀도 너무나도 이슈와 함께 딱 이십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차트적인 모든 부분들까지 현재 맞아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현재 기점에서 가장 중요한 매수 타점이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어, 저에게 구독을 함께 해주신 분들, 그리고 매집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문자로 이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고 어떻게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모든 모멘텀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주식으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여러분 메이저 세력 딱 한 종목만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구독해주신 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육 개월에 정말 칠 개월에 딱 한 번씩만 한 종목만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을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제가 부탁드린 건 바로 이 구독 버튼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고 이벤트성으로 한 종목만 정말 메이저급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초전도체, 여러분들 이거 다들 아실 것입니다. 엘케이 구십구 논문 저자 중 한 명이 어, 이번에는요 엘케이 구십구에서 이 불순물을 모두 다 제거하고요, 순도를 높인 상온 초전도체인 에이케이케이 십칠을 이번에 개발하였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 물질은요, 초전도체 특성을 여러 보이는 주장에서도 샘플을 제공할 이 용의도 있다고 했지만은 어, 저항 측정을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 말은 처음 만들었었던 엘케이 구십구보다 이번에 만든 엘케이케이 십칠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도 일단 지분율을 체크를 해봐야지 우리가 신성델타에 대한 주가 상승이 다시 한번 더 크게 나와줄지 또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는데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어, 십이 년도에 벤처캐피탈을 통해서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오억 원 이상의 초기 투자를 진행했기 때문에 어, 관련 최대 주주로 등급이 되어서 주가가 크게 상승, 이 초전도체와 연관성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요, 어, 퀀텀 에너지 지분의 십육 퍼센트 정도를 어, 확인한 바 있고요. 벤처캐피탈 최대 주주의 지분 오십이 퍼센트 정도를 신성델타테크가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성델타테크가 지속적으로 초전도체에 대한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어, 퀀텀 에너지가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함으로써 신성델타테크 일월에는요 총 사십억 이상의 현재 취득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연구개발에 대한 이러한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온다 그러면 주가가 다시 한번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도 정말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죠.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 어, 만 칠천칠백오십 원에서부터 여기 십팔만 사천팔백 원까지 큰 상승을 보여주긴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때는 모두 다 기대감에 대한 부분, 논문에 대한 부분, 정말로 세계적으로 많은 곳에서도 어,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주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전에는 엘케이 구십구였다면 지금은 에이케이케이 십칠로 다시 한번 기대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성델타를 지금 빼놓지 않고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이 자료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일정에 따라서 주가가 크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요, 이 신성델타테크도 어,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한 것 또한 맞지만 이 일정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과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연속적인 큰 어, 두세 배 이렇게 상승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요, 신성델타에 대한 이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드릴 어, 매집주에 대한 모든 부분들까지 현재 앞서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나는 혼자서 매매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텔레그램 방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 방에서 제가 종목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시는 어, 매집주에 대한 모든 브리핑까지 현재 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방에 무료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주식방에선 여러분들께서 요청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지금 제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여기 아래 보면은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이걸 한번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주식 무료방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라고 나오시죠? 자, 이거를 그냥 클릭만 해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바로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이 방에 꼭 입장을 하셔서 제가 준비한 자료들과 그리고 이러한 브리핑들을 모두 다 하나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이백칠십칠 명 정도가 있으신데 여러분 이 방을 만든 지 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현재 나가지도 않고 계속 이 방에서 수익을 만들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는 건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것인데요. 제가 이 방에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식에 대한 부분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러한 비법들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영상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무료 이벤트까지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이 방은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자금이라든지 돈이라든지 무엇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냥 입장만 해주시면 되니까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자료와 그리고 모든 종목들 함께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